마을길에 딱 붙어있는 코너 땅입니다. 산세도 아름답고요. 전원 생활하기에는 아주 good입니다. 바로 앞에는 동천도 흐른답니다. 수십 채의 펜션과 전원주택이 모여있는 곳에 초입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토지는 이 동네 대장 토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운이네부동산TV 운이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경주시 외동읍 죽동리입니다. 마을길을 잘 접하고 있고요. 좌측에는 동천이 흐르고요. 우측 전봇대가 보이는 곳이 저희 토지랍니다. 건축법상 도로를 잘 접하고 있기 때문에 건축도 가능하고요. 12월 1일부터 시행된 농촌 체류형 쉼터도 가능한 곳입니다. 산세도 너무 아름답고요. 바로 앞에 동천이 흐르기 때문에 물소리도 너무 좋답니다. 공기 또한 너무 좋습니다. 주변에 혐오시설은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동네는 조용하면서 저희 토지에서 조금만 올라가시면 펜션 단지부터 해가지고 전원주택 단지들이 엄청 모여있는 곳에 아주 입지가 좋은 곳 초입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토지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리 토지는 자연녹지 지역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총 두 필지로 되어 있고요. 총 면적은 1056제곱미터 319평입니다. 위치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남경주ic 고속도로 타기 상당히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5분 거리고요. 입실 외동읍 행정복지센터까지도 8분 거리입니다. 여기 나가시면 모든 편의시설은 다 있습니다. 경주시청 25분 거리, 경주시청까지도 가깝고요. 울산 삼산동 현대백화점, 롯데백화점까지도 37분이면 도착하는 울산과의 근접거리도 상당히 좋습니다. 고속도로가 너무 가깝다 보니까 타 지역 간의 접근성도 아주 우수한 곳에 입지하고 있고요. 저 앞쪽으로 보면은 산업로가 보이고요. 그 멀리 보이는 산이 토암산입니다. 나지막한 산이 저희 마을을 감싸고 있고요. 공기는 너무 좋고 살기 좋은 곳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곳에 메인 토지가 나왔습니다. 바로 앞쪽으로 보이는 곳이 메인 도로입니다. 지금 제가 올라가고 있는 곳이 전원주택단지, 펜션단지로 올라가는 길목입니다. 저희 토지 주변으로는 혐오시설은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보시다시피 산세도 너무 나지막하게 바람도 잘 막아주고요. 앞쪽으로는 도로 하나를 끼고 동천이 흐릅니다. 완전 배산 임수 명당자리입니다. 아주 좋은 곳에 입지하고 있고요. 교통이 너무 좋습니다. 고속도로 타기 너무 좋고요. 부산, 포항, 대구, 울산 정말 가까운 곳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저희 토지 같은 경우는 울타리로 경계선을 명확하게 해놨고요. 바로 옆에 도로가 잘 붙어 있습니다. 도로면을 아주 길게 접하고 있기 때문에 지인분과 같이 사셔가지고 분할을 하셔가지고 쓰셔도 엄청 괜찮을 것 같습니다. 중간에 마을길이 지나가고요. 우측으로는 저희 토지고 좌측으로는 바로 동천이 흐른답니다. 화살표가 가리키는 방향이 동향입니다. 동천을 바라보고 동향을 끼고 있답니다. 도로와 높낮이 차이도 없어서 건축하는데 토목비도 거의 안 들어갈 것 같고요. 뭐 건축을 하셔도 되고 체류형 쉼터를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와, 도로 하나를 끼고 동천이 흐르고 저희 토지 같은 경우는 평평하게 메인 도로를 잘 접하고 있는 코너 땅입니다. 우리 땅 주변으로는 혐오시설은 전혀 없습니다. 주변의 산세도 너무 아름답고 공기 또한 좋으면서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펜션단지, 전원주택단지가 아주 많이 모여있는 초입에 위치하고 있는 귀한 땅입니다. 오늘의 매물 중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우측 상단 전화번호 보시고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운이네부동산TV를 응원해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